안녕하세요, 앵쌤입니다. 지난 시간에 앵무새 그네를 양말목으로 만들어 보았는데, 이번 시간에는 앵무새들이 잘 가지고 놀 수 있는 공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재질이 양말목이기 때문에 불이나 발톱을 이용하여 매달릴 수도 있고 플라스틱이나 다른 제품에 비해서 많이 좋은 것 같아요. 자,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양말목을 준비를 해야 되겠죠. 자, 기초가 될 수 있는 매듭을 두 번, 자, 네 번, 네 번이 되겠죠. 자, 처음에 양말목에서 한 번, 두 번이죠. 그럼 결국은 자, 이 원형을 기초로 해서 5개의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 끼우고, 자, 다음에 다시 또 하나를 끼웁니다. 그리고 여기 앞에 먼저 끼운 양말목을 두 번 돌려줍니다. 그리고 그 사이에 넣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두 개의 코가 생겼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세 개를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해서 넣고 한 바퀴 돌려주면 되겠죠? 자, 그러면 여기 공 모양이 나와 있는 것처럼 윗부분에 5개의 매듭이 생깁니다. 자, 생겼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그 다음은 여기를 한 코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한 코에 3개의 양말목이 들어가게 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하나, 그 같은 코에 또 다른 양말목을 넣으면 됩니다. 둘, 셋. 자, 계속해서 3개씩이니까 총 4개의 구멍, 코에 들어가기 때문에 12개의 양말목이 들어가겠죠? 다음 코에다가 또 3개를 넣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그 다음 코에도 3개. 하나, 둘, 셋.
그 다음 코에도 또 3개. 하나, 둘, 셋. 자, 그렇게 해서 네 코에 각각 3개씩의 양말목을 넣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어느 정도 윗부분이 완성이 됐기 때문에 좀 이렇게 퍼져서 줄어드는 식의 원형을 완성을 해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 한 코가 있죠? 한 코를 건너서 다음 코에다가 하나를 넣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코에 또 바로 하나를 넣고, 그 다음이 중요한데, 그 다음이 한 코를 건너서 다음 코에 또 두 개를 넣고, 건너서 또 두 개를 넣고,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그럼 비워둬야 되겠죠? 비우고 다음 코에 또 하나, 이어서 또 하나. 자, 그 다음 비우고 또 하나, 또 하나, 또 비우고 하나, 둘, 비우고 하나, 둘. 자, 또 비우고 하나, 둘. 거의 완성돼 가죠? 자, 또 비우고 여기를 하나, 둘. 자, 또 비우고 마지막이네요. 하나, 하나, 하나 다음에 그 다음은 돌리지 마시고 그 다음 마지막에 하나를 넣고, 하나를 넣은 다음에 하나 남은 걸로 앞에 나머지 두 개랑 같이 합쳐서 세 개를 같이 돌려줍니다. 그리고 마무리를 넣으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넣으면 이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가거든요. 자, 그리고 여기 꼭지에 매달릴 수 있는 줄을 만들기 위해서 여기에 마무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.
자, 줄이 안 나오게 한 번 더 감아주고 안쪽으로 넣은 다음에 제일 첫 번째 윗부분에 구멍을 잘 찾아서 이쪽으로 꺼내주시면 이렇게 공 모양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자, 이쁘시나요? 자, 그렇게 해서 세 장에 매달아 놓으면 앵무새들이 잘 가지고 놀 수 있는 양말목이 완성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